쉽다, 빠르다. 우리원 해외송금 서비스는 쉽다, 빠르다. 어렵다고요? 복잡하다고요? 직장인 여러분, 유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 그리고 은행에서 해외 송금이 어려운 고객님들 잘 보세요. 우리원 해외송금이 해결해드립니다. 우리원 해외송금이 좋은 이유 하나. 사전에 등록된 해외 송금용 계좌에 원화 입금, 원화 이체만으로도 즉시 해외 송금 가능하다. 우리원 해외 송금이 좋은 이유 둘. 지정된 금액이 지정된 날짜에 정기적으로 자동 해외 송금 된다. 우리원 해외 송금이 좋은 이유 셋. 사전에 원하는 환율을 지정하면 지정 환율 도달 시 송금 정보에 따라 자동으로 해외 송금 된다. 우리원 해외 송금이 제일 좋은 이유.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 어디서나 우리원 해외 송금 계좌에 입금하면 즉시 해외 송금이 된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고객과 항상 함께하는 서비스, 우리원 해외송금 서비스.